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남 순천시 신세계 공인중개사 사무소 설렘군 최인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별량면, 순천시 별량면 덕정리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인근에는 먼 발치 보이는 순천만 병원이 좀 보이고 있고요. 지금 남쪽으로는 순천 목포간 고속도로가 좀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원주택 농가주택입니다. 기본적인 공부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현재 소재지는 전남 순천시 별량면 덕정리고요. 지목은 대지인데 621제곱미터로 평으로 환산하면 약 188평에 해당되는 땅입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은 자연 녹지 지역이고 자연 취락지구이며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 지금 여기는 보시다시피 지금 자연 마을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건축 연도는 죄송합니다. 2001년에 지어진 건물이고요. 기본 구조는 시멘트 벽돌조입니다. 그리고 단층 건물이고요. 그래서 지금 지은 지는 만 18년이 되어 가는 그런 농가주택, 전원주택입니다. 그래서 오늘 순천시에서 가까운, 시내에서 가까운 농가주택, 전원주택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오늘 끝까지 잘 봐주시기 바라고요. 구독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전남 순천시 별량면 덕정리인데요. 오늘 농가주택입니다. 한번 안으로, 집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이곳은 면적은 621제곱미터로 188제곱미터고요. 지목은 대지, 그리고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자연취락지구입니다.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요. 오늘 좀 말이 좀 꼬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 건축 연도는 2001년에 지었으니까 만 18년 되었고요. 지금 화면에 지금 나무들이 둘러싸여진 집이고요. 그리고 여기 길가에 있는 감나무들도 포함된 면적이 188평입니다. 그래서 시골집으로서는 가장 이상적인 면적이고요. 지금 차량 오른쪽에 있는 나무로 좀 뽕나무 같은데요. 예, 화단 옆에 숨어진 집이고요. 그리고 저 집은 지금 시멘트 벽돌조로 지어졌고 87.48제곱미터니까 약 26평 정도 되는, 그리고 기본 구조는 방 3개, 거실, 부엌, 화장실 하나, 그런 구조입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좀 나오네요. 예. 지금 제가 처음에 서 있었던 곳이고요.
어이요.
목요일 날 또 누가 오신다고 하시던데.
잠깐 숨어 주시겠습니까? 죄송합니다. 아니, 제 뒤로 오세요. <laughs> 예. 저기.
화장품? 집이 여름에 굉장히 더워요. 그거는 좀, 예.
보니까 들어오는 순간 그 느낌이 오네.
에어컨이 없으면 안 돼요. 겨울엔 좀 춥고.
예.